안녕하세요. 트리니티TV 양기열 원장입니다. 갱년기 건강검진은 그 이전에 하던 검진과 어떻게 다를까요? 오늘은 갱년기 어떤 검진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기의 건강관리의 구체적인 목적은 첫 번째로 갱년기 초기에 갑자기 나타나는 불편한 증상들 있죠. 홍조, 열감, 땀 이런 증상들을 치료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 고혈압, 심장병, 당뇨, 암같이 주로 많이 생기는 만성질환을 빨리 발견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는 눈이 잘 안 보이거나 청력이 떨어지거나 치아가 약해지는 것처럼 서서히 생기는 몸의 변화에 적절한 조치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관리들은 보통 만 40세 정도부터 시작해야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만 40세가 되면 생애 전환기 건강검진이라고 해서 국가검진 사업에 몇 가지 검사가 더 추가되잖아요. 그만큼 건강에 큰 변화가 오는 시기란 뜻입니다. 매년 해야 되는 정기검사로는 부인과 검사, 유방검진, 골밀도 검사, 혈액검사 등이 있습니다. 유방검진에는 초음파 검사와 맘모그래피라고 불리는 엑스레이 검사가 있습니다. 유방 엑스레이 검사 다들 해보셨죠? 아플 때까지 심하게 눌러서 찍는 검사가 있는데요. 그 검사가 유방 엑스레이 검사인 맘모그래피라는 검사입니다. 이 검사가 좀 아파서 그런지 초음파만 보면 안 되는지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유방 초음파와 엑스레이 검사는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유방 초음파에서 보이는 게 엑스레이 검사에서는 안 보이거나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두 가지 검사를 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 부인과 검사는 자궁 난소를 확인하는 초음파 검사가 있고, 자궁경부암 검사, 그리고 HPV라고 불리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 그리고 여성 호르몬 검사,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 성병 검사들을 말합니다. 여성에 흔히 오는 질병 중에 갑상선 질환도 포함이 되는데요. 40세 이후에는 갑상선 호르몬 검사를 매년 측정하고 60세가 지나서부터는 2년에 한 번씩 정도만 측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50세 이후에 하는 검사 중에 대변 잠혈 검사라고 해서 대변에 혈액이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가 있어요. 이것도 매년 한 번씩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중요한 검사가 뼈의 상태를 확인하는 검사인데요. 대표적으로 골밀도 검사가 있습니다. 누워서 찍는 엑스레이 검사인데요. 그 수치에 따라서 골다공증인지 골감소증인지 이런 것을 진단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혈액 검사에서는 기본적으로 빈혈, 간 수치 확인을 하고요. 당 수치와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해서 당뇨나 고지혈증의 위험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 가장 기본적인 것으로 키와 몸무게를 측정해서 체질량 지수, BMI를 확인하고 키가 좀 작아졌다면 초기 골다공증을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기본적인 검사들은 1년에 한 번씩 해야 되고 적어도 2년에 한 번씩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갱년기 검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트리니티TV 양기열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